생각하면 생각할수록 하나님 앞에 감사 또 감사할 수밖에 없는 너무나 귀중한 축복 가운데 하나를 꼽는다면은 그것은 참 이 죄 많은 우리가 하나님을 아버지라 부를 수 있는 이 놀라운 특권을 주셨다는 것입니다. 저는 일찍이 육신의 아버지가 돌아가신 가운데 저는 자라났습니다. 그래서 누구보다도 어떻게 보면은 그 아버지의 사랑이 어떤 것인지를 참 잘 모르고 살은 사람 가운데 한 사람입니다. 그래서 친구들 가운데에 참 아버지가 살아계시고 특히 그 육신적인 아버지가 자식들에게 이렇게 정을, 사랑을 쏟아붓고 이렇게 그 그늘 아래 자라나는 친구를 보면 너무너무 부러웠습니다. 그리고 궁금했습니다. 그 아버지의 사랑이 어떤 것인가? 굉장히 저는 부러워했습니다. 어떤 면에서는 자라나면서 그것이 저의 인생의 핸디캡이 될 수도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 아버지의 사랑을 듬뿍 받지 못한 이 문제 때문에 때로는 자존심이 상할 때가 많았고 또 열등감에 매여서 살아가셨습니다. 그래서 이제 청년 초기에 이르도록 저는 항상 이 사랑의 문제, 온전하게 받지 못한 이 사랑의 문제로 인하여서 굉장한 갈등을 많이 했습니다. 고민을 많이 했습니다. 항상 남과 비교 의식에도 잘 빠졌습니다. 그래서 스스로가 참 삶의 용기를 잃어버리고 했던, 참 그래서 이 문제 때문에 굉장히 방황을 했습니다. 한마디로 이 사랑에 대한 갈급함, 목마름, 이것 때문이었습니다. 그런데 제가 이제 은혜를 받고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경험을 했을 때에 육신의 아버지가 아닌 영의 아버지이신 하나님께서 저를 가까이 다가오셔서 육신적인 그 부성애를 경험하지 못했던 참 너무나 연약한 사람에게 하나님 아버지의 그 말로 형용할 수 없는 큰 사랑을 입게 되었을 때에 제 삶이 전격적으로 변화되어진 역사가 있었습니다.
완전히 다른 생각, 지금까지의 잘못된 생각, 지금까지 잘못된 삶의 스타일을 완전히 바꾸고 소극적이고 부정적이고 했던 삶이 긍정적으로, 적극적으로, 열정적으로 사람과의 관계 속에서도 누구보다도 가장 열정적으로 열심을 다해 살아가는 이런 삶의 스타일로 제가 변화된 것을 고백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이 모든 것은 한마디로 하나님 아버지의 그 사랑을 경험했을 때에 제 삶의 목적도 바뀌고 삶의 스타일까지도 바뀌고 저의 모든 삶이 그분의 사랑 안에서 정말로 이전에 경험하지 못했던 놀라운 은혜와 확신 가운데 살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 모든 성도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돌아보면은 우리의 삶이 왜 이렇게 무기력할까? 우리의 삶이 왜 이렇게 힘이 없을까? 확신이 없을까? 우리가 믿음 생활을 해도 왜 이렇게 즐거움이 없을까? 기쁨이 없을까? 자꾸만 세상 일에만 매이고 세상의 염려와 걱정과 근심 속에서 항상 포로되어 살는, 사는 우리가 왜 이럴까? 한마디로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것은 하나님 아버지와의 영적인 관계가 분명하지 못하면 그렇게 됩니다. 사도 바울이 일찍이 우리에게 여러 차례 말씀하신 바를 보게 되면은 우리가 아빠, 아버지라고 성령의 양자의 영을 받은 우리가 누구냐? 우리는 하나님을 아빠, 아버지라고 부르짖는 존재가 되었다. 그 아들의 영을 우리 가운데 보내셔서 하나님을 아빠, 아버지라고 부르게 하셨느니라. 여러분, 이 세상 가운데 과거 우리는 마귀의 지배를, 마귀의 자식이 되었던 신분을, 이런 참 지옥 자식의 신분을 가지고 살았던 우리들이 웬 은혜인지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이 되고 하나님의 거룩한 자녀가 되었다는 거예요. 우리의 입술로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고백할 수 있는 이 놀라운 은혜를 베풀어 주셨다는 거예요. 이것이 오늘 구원받은 우리 성도들의 믿음의 정체성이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이 험악한 세상에서, 이 죄악 많은 세상에서 우리 성도들에게 이 같은 이 거룩한 신령한 이 정체성이 없다면 우리는 더 이상 우리의 삶에 아무런 의미가 없습니다. 그런데 이 정체성을 체험하고 이 정체성을 깨달으면 깨달을수록 우리에게 거룩한 욕망이 생겨요. 그게 뭐냐면은 내가 받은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과 축복을 전하고 싶은 거예요. 전하지 않으면 견딜 수 없는 뜨거움이 우리 가슴 속에 있어요. 이게 여러분 구원받은 성도들의 정상적인 모습이에요. 오늘 이 본문을 보게 되면은 이 본문의 내용은 한마디로 이겁니다.
사도 베드로가 난생 처음으로 이방인의 집에 들어갔어요. 이방인의 집. 원래 유대인들은 태어날 때부터 절대로 이방인들과는 상종하지 않는 사람. 이방인들의 집에 혹 실수로 들어가서 발을 잘못 디뎠다면 곧장 돌아서서 그 발바닥에 먼지를 다 털어버려요. 심지어 옷에 먼지까지 벗어가고 다 털어버려요. 마치 이방인의 집에 들어가면 저주를 받는 것처럼 유대인들은요, 그런 생각을 했던 사람들이었어요. 그래서 베드로가 성령 은혜를 체험하고 이 복음의 능력을 체험해서 이제 이 복음을 전하는 사도로 지금 이 거룩한 사역을 하고 있는 바로 이 점에 있어서도 베드로는 아직까지 이 복음이 자신들이 하나님의 택한 선민 유대인들에게만 해당하는, 유대인들만을 구원하는 복음인 줄만 알고 이때까지만 해도 베드로는 사실은 동족들에게, 유대인들에게만 복음을 전했어요. 그러니까 예루살렘을 중심으로 해서 자기 동족들에게만 이 복음을 전하는 이런 잘못된 고정관념에 빠졌었어요. 그런데 어느 날 성령께서 아주 강력하게 제구시 기도 시간에 하나님께서 그의 마음을 이끌어 가셨어요. 자신도 모르게 성령님의 인도를 받고 어디까지 갔습니까? 바로 이방인의 그 로마의 백부장 고넬료의 집 안으로까지 강권적인 성령님의 인도를 받고 그가 이끌려 들어가죠. 근데 성령님이 끝까지 역사하셨어요. 오늘 본문에 보면은 베드로가 자신도 모르게 성령이 충만해가지고 이 복음의 메시지를 전합니다. 복음의 메시지. 베드로가 오늘 이 설교한 이 설교 메시지 가운데 몇 가지 중요한 사실을 이 베드로가 지금 전하고 있어요. 그게 여러분 오늘 본문 삼십사 절이야 삼십오 절, 특별히 삼십오 절에 보십시오. 거기 보면은 베드로가 입을 열어, 그래, 입을 열어 그가 선포하는데 각 나라 중 하나님을 경외하며 의를 행하는 사람은 다 받으신 줄 깨달았도다. 그래서 베드로가 성령이 충만하니까 하나님의 복음에 정말 아주 중요한 메시지를 선포하는데 각 나라 중에 무엇입니까? 유대인들만, 이스라엘 백성만 말하는 거 아니죠. 각 나라, 모든 나라, 그만 모든 나라, 모든 민족, 모든 열방들, 이방인들 가운데서도 하나님을 알고 하나님을 경외하고 의를 행한다는 말은 믿음으로 사는 사람, 믿음으로 행하는 사람은 하나님이 다 받으신 줄, 다 하나님께서 구원의 백성으로 다 받으신 줄을 안다.
베드로가 아마 이 말씀을 하면서 정말 너무 당황스러웠을 거예요. 그동안 유대인들만 구원을 받는다고 생각했는데 자신도 모르게 성령 충만하니까 자기의 그 입술에서 모든 나라, 하나님을 경외하는, 의를 행하는 모든 사람을 하나님이 다 받으신다. 바로 그 이방인 로마의 백부장 고넬료 앞에서 지금 정통 유대인인 베드로가 이 말씀을 선포하고 있는 것입니다. 네. 여러분, 오늘 우리가 전도를 함에 있어서 정말 중요한 관점이 이 부분입니다. 하나님은요, 모든 사람을 다 구원하시기를 원하십니다. 모든 사람. 심지어 예배당에 한 번도 출입하지 못한 사람, 병상에서 마지막으로 어느 한 전도자를 만나서 바로 그곳에서 죽음 직전에서 복음을 받아들인 그 사람, 한평생 예배당을 몰랐어요. 교회를 위해서 섬긴 바도 없어요. 그런데 아무런 우리 흔히 말하는 어떤 행함도 없었어요. 그런데 오직 마지막 행함이 뭐냐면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의의 문제, 여기에 대해서 인정을 하니까 하나님께서 그 영혼을 구원시켜 주시더라, 그 말이죠. 예수님의 십자가 한편 강도가 죽음 직전에서 어떻게 했습니까? 예수님을 인정을 하실 때 네 영혼을 나와 함께 낙원에 이르리라. 여러분, 이게 바로 믿음의 의를 통해 받는 구원의 축복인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전도의 중요한 목적이 여기 있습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은 일찍이 이 놀라운 은혜를 입었잖아요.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이 거룩한 자녀 백성 삼으셔서 하나님을 아버지라 부를 수 있는 이 믿음의 이 의로 받는 이 놀라운 구원의 축복, 바로 이 구원의 축복이 오늘 우리의 삶을 부유하게 하셨습니다. 정말 하나님 만약 우리를 차별하신다면 우리는 차별을 받을 수밖에 없는 이런 존재였지만 하나님 아버지께서 우리를 이처럼 사랑하셔서 이런 놀라운 구원의 은혜와 축복을 주셨다. 여러분, 오늘 우리가 이 사실을 알고 이 은혜를 입은 우리가 아직 이 은혜를 모르는 자들에게 나아가서 이 하나님의 놀라운 구원의 축복을 우리가 전해야 할 줄로 믿습니다. 그럼 오늘 또한 삼십육 절에 보시면 사도 바울이 또 계속해서 말씀하는 중에 이런 말씀을 합니다. 만유의 주 되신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화평의 복음을 전하사. 그랬습니다. 화평의 복음을 전하사. 요즘 우리 세대를 보세요. 수많은 사람들의 인생 문제의 가장 이 근본적인 발단의 원인이 뭡니까?
물질 문제입니다. 세상 명예, 권력 문제 아니겠어요? 그러니까 이 물질을 구하면 구할수록 점점 그들의 마음은 불안해집니다. 근데 세상의 어떤 영화, 세상의 어떤 자랑이나 기쁨을 구하면 구할수록요, 그 영혼은 계속해서 목말라가요. 목말라갈 수밖에 없어요. 예? 대재벌도, 예? 보세요. 그런 물질 앞에서 메말라지고 빈핍해지고 그 심령이 목, 메말라 결국에는 전혀 엉뚱한 방향의 삶을 살아가는 이와 같은 모습을 우리가 볼 수 있지 않겠습니까? 주변에 모든 사람들을 보세요. 세상적인 영화 구하면 구할수록, 예, 그 인생은 점점 헛된 인생을 살 수밖에 없어요. 만족감이 없어요. 대스타들 보세요. 인기를 누렸던 뭐 연예인들의 모습들을 보십시오. 그들에게 돈이 없습니까? 세상에 어떤 뭐 명예가, 영예가 없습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찌하여 하루아침에 저렇게 추락할 수밖에 없었는가? 일찍이 잠언, 저 전도서에 솔로몬 이런 고백을 했어요. 헛되고 헛되며 헛되고 헛되니 모든 것이 헛되도다. 그랬어요. 세상의 낙을 누리고 세상의 즐거움을 다 누려보았지만은 다 헛되도다. 이게 솔로몬의 마지막 고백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여러분, 우리 인생은 이 세상의 것 가지고는 만족할 인생은 아무도 없어요. 유명한 노인과 바다라고 하는 문학작품으로 노벨 문학상을 받은 이 헤밍웨이, 사실 이 헤밍웨이는 이 신앙의 가정입니다. 그 부모님들이 믿음의 가정이에요. 그 할머니가 굉장히 신앙이 독실했다. 그래서 이 헤밍웨이는 어릴 때부터 할머니의 품에 안기고 믿음에 신실한 그 부모의 그 그늘에 얹혀서 그렇게 그가 이 신앙 생활을 했던 이런 사람이었어요. 이런 사람이었는데 그의 마지막에는 어떠했습니까? 유서 한 장 남겼습니다. 내 인생은 전류 흐름이 끊치고 마치 진공관 필라멘트가 끄는 것처럼 내 인생은 더 이상 회복될 수 없는, 나는 너무나 고독한 영적인 절망과 그 한 절의 유서를 남기고요. 그러면서 그가 애지중지했던 엽총으로 극단적인 선택을 해버리고 세계인들이 깜짝 놀랐습니다. 여러분, 헤밍웨이가 왜 그런 인생으로 마감할 수밖에 없었는가? 여러분, 이 신앙의 문제는요, 부모가 아무리 신앙이 좋아도요, 이 자식의 신앙 문제는 자신이 책임져야 되는 거예요. 믿음의 문제는 일대일 문제예요. 부모가 아무리 이 자녀들을 위해서 기도를 많이 하고 축복을 많이 하고 해도 자녀가 자녀 자신이 하나님 앞에 분명하지 못하면요, 그런 절망적인 상황에 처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이 신앙의 문제. 헤밍웨이는 스스로가 하나님이 어떤 분인가를 제대로 깨달아야 했는데 깨닫지를 못했어요. 결국 그가 어떻겠습니까? 그렇게 비참한 인생을 마감을 하고 말았다. 우리 인생이 아침 안개와 같다는 사실, 들의 풀의 꽃과 같다는 사실, 아무리 세상적인 영의 영광을 모든, 것, 모든 것을 다 누렸어도 그것을 누리면 누릴수록 수고와 무거운 짐만 달고 그 인생을 진정으로 만족하지 못하게 하는. 그래서 주님께서 말씀하지 않았습니까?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평안을 너희에게 끼쳐내고 나의 평안을 너희에게 주노라. 내가 너에게 주는 평안은 세상에 주는 것과 같지 않아요. 너희는 마음에 근심도 하지 말고 두려워하지 말고. 여러분, 우리 성도들뿐만 아니고 지금 복음을 갈급해하는 구원받아야 할 그 영혼들에게 중요한 인생의 이슈가 있다면 이것 아니겠어요? 마음에 평안이 없다는 겁니다. 만족함이 없다는 겁니다. 왜? 너무나 인생의 무거운 그 짐 가운데 짓눌려 살기 때문에. 우리가 여러분 왜 전도해야 됩니까? 바로 인생 그 무거운 짐 가운데 짓눌려 고통하고 신음하고 목말라하고 만족한 삶을 살지 못하는 그 불쌍한 인생들에게 복음이 평안의 은혜를 베푸신다는 이 사실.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이 선포되어지는 그곳에 그 모든 심령들이 무거운 짐을 다 내려놓고 진정한 마음의 평안을 주시는 이 복음 앞에 나와서 하나님의 자녀되고 구원받아라. 이 전도지의 메시지 가운데 가장 중요한 메시지가 이거 아니겠어요? 우리가 전도를 하다 보게 되면요, 이 전도자들은 현장에서 그걸 압니다. 현장에서 복음을 전하잖아요. 어느 한 명이 복음을 탁 받아들이잖아요. 눈빛이 달라져요. 눈빛이. 여러분 그런 거 보셨습니까? 전도하는데 한 번도 교회 나오지 않은 사람이에요. 그런데 복음을 전하잖아요. 그런데 그 영혼이 예비된 생명이에요. 복음을 딱 받아들이는 거예요. 눈빛이 달라져요. 눈빛이. 얼굴빛이 달라져요. 예? 너무너무 그 영적인 평안함을 경험하는 모습을 전도 현장에서 보게 돼요. 그 어떤 분들은 그 평안함이 그의 가슴 속에 처음으로 밀려들어올 때에 그게 감격이 복받쳐갖고 그 앞에서, 복음 앞에서, 말씀 앞에서 눈물을 흘려요. 눈물. 눈물을 흘리는 모습.
이것은 여러분 세상의 그 어느 곳 무엇 어떤 방법을 동원해도 이런 평안함을 경험할 수 없는 거예요. 근데 복음이 그 심령에 들어가니까 예수의 십자가의 복음, 화평의 복음, 평안의 복음이 전파되어지니까 그 심령에 말할 수 없는 그 감격, 기쁨이 넘치니까 눈물로 그 복음 앞에 그렇게 반응하더라 그 말입니다, 여러분. 단 여러분, 오늘 우리가 우리 교회가 바로 이 평안의 복음을 힘있게 애써서 전하고 선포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우리 주변을 보게 되면은 지금 하나님의 무서운 심판대 앞에서 지옥을 향하여 걸어가고 있는 불쌍한 영혼들이 얼마나 많은지 몰라요. 우리가 그 영혼들에게 무엇을 가지고 다가갈 수 있겠어요? 바로 이 복음의 축복을 갖고 우리가 다가가야 할 줄로 믿습니다. 그들이 가는 곳은 이미 정해져 있어요. 만약 우리가 그들을 이 복음으로, 화평의 복음으로 살려내지 못하면은 그들은 지금 어디로 갈 수밖에 없습니다. 계시록에 보면은 그들은 불과 유황으로 타는 못에 던져질 수밖에 없는 인생 최후의 불행을 경험할 수밖에 없는 인생들 아니겠어요? 이런 저들을 구원하기 위해서 일찍 예수님께서 자신의 피로 영원한 속죄를 이루시고 누구든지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단 한 번이라도 시인하면 그 영혼을 구원하시려고 단 한 번이라도 예수의 십자가 앞에 이 믿음을 고백하면은 모든 죄가를 다 용서해 주시려고 한 번만 주님 앞에서 그의 죄를 자백하면은 모든 불의를 깨끗해 주시려고 이미 주님께서는 백 퍼센트 완벽하게 십자가 복음을 이렇게 준비해 놓으셨고 기다리신다는 거예요. 우리 전도자는 다른 걸 전하면 안 됩니다, 여러분. 바로 예수의 이 같은 십자가 화평의 복음을 우리가 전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우리 교회가 이제 전도 축제 오늘 이번 주 한 삼 주차에 들어가고 다음 주일날 이제 우리가 귀빈 초청 주일을 앞두고 있지 않습니까? 우리가 해야 할 일은요, 오직 하나입니다, 여러분. 영혼 구원입니다. 영혼 구원. 이 복음, 이 복음을 전하는 이 일 외에는 다른 게 없어요. 그래서 사도 베드로가 베드로전서 사 장 이 절에서 이런 말씀을 했어요. 그 후로는 다시 사람의 정욕을 따르지 않고 하나님의 뜻을 따라 육체의 남은 때를 살게 하려 합니다. 보십시오. 하나님의 뜻을 따라 육체의 남은 때를 살게 하려 하십니다. 우리 성도들의 이 마지막 삶의 이 목표는 이겁니다. 하나님의 뜻을 따라. 하나님의 뜻을 따라.
바로 하나님의 뜻을 따라 사는 사람 누구겠습니까? 사명자입니다. 사명자. 사명자. 어느 분이 그런 말씀하더라고요. 이 사명자들은 불사조다. 잘 죽지 않는다 그랬어요. 왜 그런지 아십니까? 이 사명자는 사명을 감당하기 전까지는 하나님이 절대로 데려가시지 않아요. 어떤 죽음의 불못에 던져도, 어떤 죽음의 위기 속에 던져도. 여러분, 사도행전 이십일 장에 보게 되면 사도 바울이 죄인의 신분으로 로마로 호송되어가는 그날에 그 지중해 금푸른 그 바다를 횡단하는 중에 유라굴로 광풍을 만나요. 이백칠십육 명이 그들의 생명이 경각간에 달려 있었어요. 근데 보세요. 이백칠십육 명이 무사히 유라굴로 광풍을 만나지만 다 살아남을 수 있어요. 그걸 아셔야 돼요. 그럼 어떻게 그들이 단 한 사람도 실종되거나 죽지 않고 다 살아남을 수 있는가? 딱 한 사람 때문에. 바울이라는 사명자 때문에 그렇다고 말입니다. 광풍 속에서 그들을 몽땅 건져 주셨어요. 바울이 그렇게 가고 싶었다. 로마를 밟아서 복음을 전하도록 하시기 위해서. 분명한 사명자 한 사람 때문에 그들을 살려주신 거예요. 우리 성도들이 이런 신분을 가진 사람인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의 불사조들이에요. 어떤 죽음의 상황 앞에서도 하나님이 사명을 감당하라고 우리를 살려주신 거예요. 구원해 주신 거예요. 사명 감당하라고. 우리 이 사실을 믿고 알아야 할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왜 전도해야 됩니까? 우리는 사명자들이에요. 그냥 예수 믿고 구원받았다니 하나가 하나 때문에 영적으로 그냥 먹고 놀는 그런 너무나 어색하고 불편한 관계 속에 있는 사람들이 아니라 우리는 적극적인 관계 속에서 하나님 앞에 이 구원의 은혜를 받은 우리가 해야 할 마지막 이 사명, 복음을 전하는 사명. 여러분이 가정에서나 아니면은 직장생활 속에서나 사회생활 속에서 어떤 관계 속에서 우리가 분초라도 잊지 말아야 합니다. 나는 사명자다. 나는 사명자다. 나는 사명자다. 사명이 끝나는 그날에 주님 우리를 데려가시는 겁니다. 네. 하나님께서 오늘도 우리에게 바로 이 복음의 위대한 축복을 전하는 전달자, 사명자로 사용하시기 위해서 우리를 오늘도 이 건강을 주시고 이곳에 나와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또 은혜 받도록 하셨는 줄로 믿습니다. 이 새벽에 우리 이 사실을 깨달아야 해요.
우리의 남은 생에 우리가 하나님 앞에 해야 할 일이 뭐겠습니까? 이 복음의 축복을 전하는. 여러분 다시 한번 결단하시기 바랍니다. 사나 죽어나 우리 다 주의 것이고 먹든지 마시든지 우리가 해야 할 것은 하나님 앞에 영광 돌리는 일이고, 내가 누군가의 손길을 통해 구원받듯이 이 복음의 빚진 자로서 우리가 해야 할 일이 뭐겠습니까? 이 복음의 축복을 전하는 사명자의 역할, 마지막 우리의 목숨이 다하는 그 순간까지 이 사명을 감당하는 이런 전도자의 결단을 다시 한번 갖는 우리 모든 성도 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